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전 일 층 그냥 가운데 가요.
가자고.
일 층 마당에 총이 잘 뜨더라고. 자, 일단은
이 층 총 먹은 사람?
어우 씨.
아, 아, 총 먹었어.
개새끼야!
위에 봐줘.
개새끼야!
뭐야?
이 층 둘, 이 층 둘. 한 명 불로 지져놨어.
멘트 쪽에 있는 거 아니야?
내 쪽에 있으면 두 명이야. 가지마, 조심해.
밖으로 나갈게. 돌기가 있나? 바깥발. 야, 너 왔다 붙었다. 킬러 킬러.
나이스.
잡은 거지?
여기 저, 아, 그거 거기 잡은 거 아니야? 다른 데 잡은 거야. 다른 데.
이 층 애들 많다. 밖에도 있고.
저기 이따 폭 하나 깔게.
밖으로 돈다, 영수야. 뭐야, 끝났어 이게?
몰라 거기.
둘 더 있어, 이 층에.
이쪽엔 없다.
자, 폭 하나 깔게요.
이 층에 있어.
어, 나왔어, 나왔어. 나 내려, 내려, 내려.
반샷. 샷건데 반샷이야.
와, 이거. 오. 하나 일 층 내려왔었어?
어디?
내 바로 아래. 내려온 데 잡은 거야.
오는 거 잡았다고?
더 없냐?
이 층 있을걸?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가, 따라와봐.
밖에 있는데?
여기는 없는 거 같고 안쪽 방에 있나?
방 클리어, 방 클리어 해보자. 방 클리어.
뭐 오토바이.
오!
어휴.
와, 레전드.
밥에 남아요.
<laughs> 나왔어요. 어휴, 이거 내가 봤을 때 고춧가루 맞을 것 같은데 누가 한 명쯤은?
나가.
아!
어?
나이스!
여기까지가 끝인가
어디였어?
방 안에 진짜.
보.
화장실 있어?
어, 화장실.
아, 주변에 도마스.
레전드.
금방 조용.
하다?
야, 큐코치님 시체가 너무 단데요?
맛이 없는데? 이게 달아?
선별 필요한 사람?
어, 필요 없어.
아, 나 근데 지금 맨몸이야, 맨몸.
나 벡터밖에 없다.
아! 와!
와, 레전드.
와! 아!
아.
어.
어, 어, 씨. 같이 가버릴 뻔했다.
투다닥.
아, 같이 골로 가버릴 뻔했다. 이건 이건 아니지 인간적으로. 가자.
산업 좀 땡기다.
응, 응.
공포 영화야 완전.
확실히 삼 인칭은 진짜 무서운 게임이긴 해.
아, 나 일 인칭으로 하고 있어.
<laughs> 진짜?
어.
뭐요?
바야바 가면 보였는데? 야야야 하나 더 뛴다. 여기 핑. 일 번 핑 남쪽으로 뛴다. 내가 왔던 애가 쟤야.
죽여!
오케이, 푸시하는 중.
항상.
뛰지?
둘 이상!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기절.
이 층, 이 층. 이 층 기절, 이 층 기절, 이 층 기절.
야, 하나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뒤.
야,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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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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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어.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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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어.
연막.
음악이 없는데?
연막 없어.
내가 풀어줄게.
연막 있네. 미안.
내가 푸시 땡기는 거 봐줄게.
어. 아, 아.
뭐냐고? 왜?
오, 쉣, 팔 비율. 홀리 쉣, 너무 맛있어, 너무 달아.
어.
엠포의 미니 너무 달아.
네.
달다.
Hello.
미안.
이걸 던, 던져, 나도 있다.
아야, 미안, 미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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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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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왜?
정아, 빨리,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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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것 좀, 이것 좀, 이것 좀.
아,
이것 좀 빨리, 이거 지워줘, 지워줘.
나 못 집어.
어, 지워줘. 어디 갔어?
없어.
야, 빨리 내놔 내 후라이팬. 오, 쉣, 젠지 나이스.
야, 나도 젠지로 해줘라. 아, 야! 아, 왜 그래?
아, 이런 씨. 아, 씨, 미안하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잘해?
<laughs> 홀리 씨. 어, 내가 머리 맞췄는데 한 방에 안 죽네 머리. 아, 그러니까 머리 안 맞았나? 머리 맞았지 너.
머리 맞았어, 머리 맞았어.
<laughs> 이 새끼 빠르네 반응.
비치 그래핑 이쁘다.
뭐 떨어 뭐, 뭐 던진 거 같은데 쟤? 후라이팬 던졌구나.
피하기?
<laughs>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던져.
피하기?
야, 야, 하나 줘봐, 하나 줘봐, 하나 줘봐.
<laughs>
하나 떨궈줘 후라이팬.
당신 이거 압수야.
<laughs> 박진아 떨궈줘.
<laughs> 이거 압수야, 당신.
어, 떨궈줘. 니 두 개 먹었잖아.
앉아. 나 두 개 아닌데?
나 하나밖에, 아, 나 두 개네?
야, 야, <laughs> 정말 이 새끼 봐봐. 내 발로 던데.
<laughs> 뭐야 이거? 어, 오른쪽에 flare gun.
야,
가자.
예.
야,
나 고작 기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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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영감각 인데?
<laughs> 홀리 씨.
어때, 내 손끝, 내 손끝 어떠냐고.
야, 귀신인데 귀신 이 정도면?
거의 김연아급이지, 손끝이.
<laughs> 나 기... 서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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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두리.
어,
도망가 도망간다.
터트리자.
아, 차 때문에.
아, 야, 저기 올라가겠다고?
밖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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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었다. 밖에서 떨었다.
야, 꼭대기 둘, 조심.
일로와, 일로와.
두 대.
일로와. 와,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야, 미라스 꼭대기 둘.
너 새끼 일로와.
셋, 셋, 셋.
오케이, 기다려봐라, 형. 여기로 갈게. 정이가 운전 좀 해줄 수 있냐?
하나 내려, 내려오고 셋, 내려오고 셋, 내려오고 세 대.
정영아. 운전 좀 해줘. 나 통과할게.
가자잉.
나 내려온 거 정확히 일, 일번
가자잉.
야, 이거, 이거 그, 나 이거 세 대야.
핑 쪽에 있어. 어.
일단 가까운 쪽으로 간다잉.
어, 가, 가. 새끼 안 되겠네, 마.
나무 뒤.
어딜.
나무 뒤.
오케이.
아,
음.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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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하나 오른쪽 빼는 중. 한 대 때려놨다. 골, 이 번.
오케이. 이 번으로?
하나 입으로 뛰, 들어갔어. 하나는 그대로, 하나 뛰다 이제. 삼, 삼, 뛴다. 삼 뛰었다, 둘 다.
아, 나 또, 또. 우와.
일로와, 일로와. 터치할게.
머리 봐줄게.
어.
형, 형 쳐다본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때려, 한 대 때려놨다.
빠질게. 짜줄게.
정영아, 미안해.
아, 형 살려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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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나이스!
아.
아, 이거지.
정영아, 봤지?
아, 나 돌, 어, 나 돌 적으로 <laughs> 착각해가지고.
어때 내 백업샷?
야, 나이스, 나이스.
어때 내 백업샷?
아, 멘털 형 너무 좋았다.
응, 고마워. <clears throat> 내가 다 했지. <clears throat>
그건 맞아.
아, 솔직히 에미사하고 백발 안 끊고 끝까지 쐈다.
야, 이거 백발, 백발이라서 잡은 것 같아. 백발이라서.
진짜. 어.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여러분, 피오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픽트, 어, 무독, 픽트 무독 썼다, 무독 썼다.
얘네, 얘네 왜 세웠냐? 무덤에?
우리 걸린 것 같은데? 이번에 썼어, 이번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그 작은 작은 성당, 작은 성당, 작은 성당 담벼락에 오토바이 있고,
돌격소리다.
Parachute.
아 그 성 담벼락이 있고 정면. 작은 성당 들어갔다 안으로.
어우. 내 앞에 기절이야?
자, 그, 오씨, 야, 대가리만 피킹하네.
너 또 떴고.
작은 성당 일 층.
이게
왼쪽 창문에 있어. 뭐 바라보는 방향.
내 쪽에 폭 날라왔다.
네 머리 봐줄 수 있어. 통화 가는 중.
나이스.
하나 기절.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영수쪽. 야 왼쪽에 온다.
하나 성당에 있어, 성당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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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온다. 내려가자 뒤로. 내려갔어. 성당 성당 옥상에 뒀다. 성당 옥상.
아, 확인.
내, 내 쪽에 있다고 형?
하나 뒤로 빠졌고. 아니 삼 번 삼 번 삼 번 옥상이랑 지금 이 번 이 번 표로 빠졌어 하나. 붙는 중. 자 뒤에 또 있는데 다른 팀?
우와, 야, 폭! 레전드네? 성당 옥상에서 폭.
어디서 맞았노?
성당 옥상. 폭 또 던진다. 아, 나 이거 갔다. 아, 제발. 아, 씨.
나 붙어줄게.
아, 제발.
성당에 둘 다 있는데.
아, 씨.
성당에 둘 다 있어.
옥상 라스트, 옥상 라스트.
못 간다 나도.
쏴줌, 쏴줌.
<laughs>
일 층 기절시켜놨다. 일 층 입구 기절이야. 입구 기절.
가자.
영, 이거 빠졌나봐. 일 층 사이로 갔나봐. 거기 바로 입구 왼쪽.
아, 이거.
나이스.
야, 삼 인칭 애들 폭을 정말 잘 깐다. 아까부터 느끼는 건데.
보고 가잖아.
와.
야 온다. 차 온다 이번에서 영수야. 아 승령아.
어, 위에 소리 들린다.
이 번
오케이.
내려온다. 섰다.
하고 있어.
다른 팀 싸운대. 여기 능선 이 번 능선. 이 번 능선 찍어봐.
아, 이거 오토바이 바퀴 터져서 안 까지네.
지금 이 번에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아유, 서클 보소. 미쳤다, 미쳤어.
오, 달아.
저형아, 일본 핑 가 있으면은 개꿀 맛이겠다, 이거. 일본 핑.
기절.
나이스. 오른쪽 집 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넌 뭐, 빼없이 아, 이쯤이면 없어.
아, 이 정도면 없다, 야. 야, 없다.
얘들 무덤 쪽에서 일자 내려간 중.
아, 뺀다, 뺀다.
삼 번 쪽으로 쭉 네 명.
확인.
이거 형이 잡을 수도 있을지 싶은데? 아, 그쪽 라인 뛰는 중. 그 왼쪽 라인으로. 형 위험하겠다, 이거.
근데 나 이거 이거 오토바이 끌어야 돼.
제가 아마 손들 거야, 형. 손들 거야.
기절이네.
저 형 여기 한번 봐줄래? 아, 또 다 뛴다, 이거. 다 뺀다, 뛴다.
두 명.
형 드링크 해도 돼. 천천히.
머리 때려놨다. 봐줄 수 있냐, 동영아, 여기? 야, 이번 보면 꽁킬이야, 꽁킬.
기달.
능선조도 안 보이나? 기절이지, 살리던 거.
저 왼쪽, 왼쪽에 기절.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박스, 바위 둘.
돌 쪽에 둘.
오른쪽 바위 둘. 제 필이야, 형.
기절 하나 더 기절.
이렇게 오른쪽 능선으로 내려갔어, 형.
확인했어. 집이 없는 거야, 거기? 오토바이 들어갔을 텐데, 그쪽에.
아.
집에 없어. 들어왔다고?
그러니까 아, 아까 전에, 아, 아까 전에 엄청으로 됐어. 들어갔으면.
그럼 그럼 조용해.
오토, 오토 찾아봐, 이토바이.
이토바이, 일 번 핑 이토바이 하나 있어.
얘들 여기에서 애들 좀 많다. 삼 번.
보급지 하나. 어이구.
바위 말할 수 있냐?
형 하나 살렸다.
응, 나이스.
확대 찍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
왼쪽 보면 바위 큰 거 세 개 뭉쳐있는 곳에 둘 다 들어가 있어.
야, 차, 차 들어온다, 동영아. 삼백오십.
뚜벅이도, 뚜벅이도, 뚜벅이도. 저 뚜벅이.
이 번, 이 번.
야, 나 이거 각이
야, 숨어봐, 집에. 지금 숨어.
연막 꺼진다.
나 서클 달달한데. 형 이쪽 능선 애들 힘 존나 세.
나, 나 카우팔 맞는다.
얘 스크스를 내가 올라가서 잡아줄 수 있으면 잡아줄게.
여기 이 번, 이 번, 이 번 잡아야 돼. 이 번 죽었다, 이 번 죽었다. 우리 빼고 네, 네 명.
여기 일단 삼 번에 둘.
삼 번에 둘? 오케이, 오케이. 꼭대기 그거 말한 거지, 픽트.
어. 계속 짜줄 수 있겠어?
못 봐, 못 짜줘, 나 이거. 각, 각 바꿔야 돼.
또 어딘지 아나 애들.
여기, 여기 하나, 하나 이 번에 있어.
같은 팀이야 얘들?
야, 풀 스쿼드네, 여기. 위, 위에 세 명이고, 이 번에 하나. 같은 팀이지.
야, 여기 붙어 있을게.
에스톱 조심.
해우소에 하나, 해우소에 하나 있어. 정말 해우소인 것 같아. 하나가.
해우소 하나 있다. 안에 있다.
해우소 같은 팀이야 혹시?
해우소 어차피, 어, 같은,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까 내가 봤던 오토바이야.
아,
보급대 하나, 지금.
혹시 서클 다칠 때 해우소 하나만 연막 쳐줄 수 있어?
오케이, 알았어.
뭐네?
이 번, 이 번 핑, 이 번 핑 꼭대기 내가 봐줄게.
보고 뛴다, 보고 뛴다, 뒤로. 피트 탄다, 정영아. 꼭대기 땡겨도 돼.
픽트 기절.
땡기.
해우소 하나에 위에 두 명, 아, 위에 세 명. 땡기면 돼, 땡기면 돼. 너가 땡기면 잡을 수 있어.
머리 한 대 더.
내려간다.
픽트 땡긴다. 픽트 필. 나이스. 라스트 해우소. 라스트 해우소.
해우소 못 나오게 해줄게.
머리 하나, 머리, 머리 까졌다. 머리 없다.
해우소 머리 없어?
나 뛴다 앞으로. 해우소 문 봐줘.
음. 해우소 지금 나오는 거 본다.
못 봐줘.
어, 뛰는 써.
원히트야, 근데 원히트.
보내 보내.
이쪽면에 붙었어, 그 방향으로. <laughs> 나가!
나 유하. 나 재밌었다.
어, 달달했다.
재밌었다. 몇 킬 했어? 십이 킬.
아, 나 칠 킬.
나 십 킬.
어우, 삼십 킬 넘게 했네. 달달하네.